안녕하세요. 골든서퍼 임지영 멘토입니다.
안녕하세요. 골든서퍼 박태현 멘토입니다.
여러분, 최근에 꾸준한 누적 수익 계속 이제 나오면서 박태현 멘토가 해외선물 입문자분들을 위해서 교육 커리큘럼을 제작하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좀 궁금한 게 좀 많이 있는데, 박태현 멘토님 준비하고 있는 그 교육 과정들 있잖아요. 어떤 내용들이에요?
대표님이랑 이제 저랑 이제 같이 만든 이제 기법 울트라 시스템을 이제 교육 커리큘럼 이제 짜고 있어요.
음, 네. 그 타겟은 완전 초보 입문 뭐 이런 분들을 위해서 좀 준비한 건가요?
아, 네, 그쵸. 초보자분들을 위해서 좀 더 이제 자세하게 이제 설명을 이제 드리는 거죠.
음. 며칠 정도 영상 보면은 좀 파악이 좀 될까요?
음, 팔 강, 구 강 정도까지가 있어요. 한 번 한 번씩 보시는 게 아니라 여러 차례 이제 돌려 보시면은 충분히 초보자분들도 이제 이해를 하실 거예요.
아, 그럼 거의 한 강의가 몇 분 정도 돼요?
최소 한 이십 분 정도는 될 거예요.
이십 분?
네.
그럼 하루 만에 끝날 수 있겠네. <laughs> 그죠?
네, 이게 직장인분들도 계시고 해가지고 하루에 딱 이십 분만이라도 투자를 하셔가지고 좀 보셨으면 좀 좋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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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어, 그리고 제가 이번에 최근에 이런 기사를 봤는데 하루 만에 이제 수천만 원 날렸다. 이제 도박 개미들의 비명이라고 해서 이제 글이 좀 올라왔는데, 근데 이게 매년 이렇게 좀 변동성이 클 때 항상 있었던 것 같아요.
음. 네.
그죠?
그쵸. 뭐 저도 처음에 변동성 클 때는 되게 대응하기 좀 어렵더라고요.
음. 네네.
아, 상승장이라고 처음에 봐도 하락장이 또 나올 수도 있는 거고, 또 하락장으로 봤는데 또 이제 추세가 전환되면서 상승장이 또 나올 수가 있는 거예요.
음. 음, 그쵸. 근데 이제 선물은 올라가도 수익, 내려가도 수익인데 어떻게 하면 이게 좀 수익이 좀 잘 나올 수 있을까요?
네. 추세를 먼저 파악하는 게 가장 좀 좋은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도 항상 이제 추세를 파악할 때는 첫 번째 이제 일봉을 먼저 보고, 두 번째로는 이제 울트라 시스템을 이제 같이 이제 보거든요.
음.
그래서 이 두 가지만 솔직히 좀 봐도 어, 충분히 내가 추세를 파악하면서 그 시장 상황에 맞게끔 대처를 할 수가 있지 않나.
음. 음. 네. 그러면 초보자들이 이제 공부를 해야 되잖아요.
네.
완전 이제 입문자분들이 이 뭔가 그 고수 과정을 가기 위해서는 야, 어떻게 처음엔 시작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많은 분들이 처음에 이제 재테크를 시작을 할 때 그냥 무작정 투자를 하려고 하시더라고요.
네. 음.
근데 저는 그런 건 좀 비추고 개인적으로 그 해외 선물에 대한 용어, 그리고 그 안에서 이제 기초적인 교육들이 있잖아요.
네네.
뭐 이평선, 뭐 캔들, 패턴, 뭐 여러 가지 등등 이런 거를 먼저 숙지를 하고, 그 다음에 좀 내가 검증을, 뭐 기법을 만들고 싶다 그러면 그 기법을 충분한 검증을 좀 통해서 그렇게 좀 실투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검증은 이제 모의 투자로 연습하는 게 제일 좋은 거예요?
모의 투자로도 하고 엑셀로 이제 통계를 좀 내봐요.
음. 음.
통계를 내서 그거를 이제 모의 투자를 돌려서 오차범위를 이제 좀 줄게 하는 거죠.
음. 그러면 해외선물 초보자분들이 이제 해외선물 요이 땅 하고 시작을 했어요. 그러면 공부는 한 몇 달 정도 거의 어느 정도 될까요?
제일 빠르게 숙지하신 분들은 거의 삼 개월.
정도고 오래 되신 분들은 한 일 년 정도 좀 걸리시더라고요.
그러면 이게 모의 투자를 꼭 해야 되냐고 막 묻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걸 꼭 해야 돼요?
아, 그렇죠. 어, 저라면은 꼭 해야 할 것 같고 에이치티에스를 이제 사용할 줄 알아야 돼요.
네.
그러니까 내가 이제 매수 추세일 때 매수, 그 다음에 매도 추세일 때 매도 이제 클릭 클릭을 할 줄 알아야지. 어? 이게 뭐지? 하다가 그렇죠. 잘못 클릭돼서 아, 그쵸, 그쵸.
사실 이제 주문창에서 실수 많이 하잖아요. 그렇죠. 그럼 처음에 얼마 갖고 이게 시작한 게 좀 좋아요?
일단 증권사에 있는 마이크로 금액도 되게 적고 큰 부담은 아마 없을 거예요.
음, 레버리지 최대한 낮춰서 매매해라.
네, 네.
나스닥 이천만 원이면 이백만 원, 골드는 한 백오십만 원.
오일이 보니까 육십만 원 정도 하더라고요.
그죠?
네.
한 삼, 사백 정도면은 충분히 해산하겠네요. 그죠?
네, 삼백에서 제 기준으로는 네, 오백 정도.
오백? 어, 오백 정도. 그러면 이제 첫 번째로 이제 공부를 해야 되고, 두 번째로는 모의 투자 연습을 하다가, 세 번째로는 마이크로 종목 같은 걸로 부담 없이 실전 매매 시작을 해라, 이 얘기인데, 공부를 했는데도 실전 매매를 하는데 수익이 안 나는 분들도 있잖아요.
네. 아, 그쵸.
그분들은 뭐가 문제예요?
대부분 보면은 첫 번째가 욕심이에요.
네. 음.
두 번째가 원칙을 안 지켜요. 그러니까 시장이 이제 보면은 횡보장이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 이제 급등하는 장 또는 이제 급락하는 장이 나올 수가 있는데, 아, 너무 이제 조급한 마음 때문에 그냥 추격하고 또 이제 물려가지고 손절 못해서 물타기도 하고 음.
음.
뇌동매매 좀 많이들 빠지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기법이 있다고 중요한 게 아니고 그 기법을 믿고 할 수 있는 신뢰 그런 것도 있어야 되고, 그걸 해야지만 이제 기계적인 매매가 가능한데, 근데 이제 그렇다 해도 이제 매매 기법이 완벽할 수는 없잖아요.
네.
그러면 예를 들어 손절이 나갔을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저는 이게 좀 해봐서 그런지 음. 손절 나가면 음 밀렸네? 어, 다음 포지션 그냥 기다려야겠다 이러면서 이제 그냥 느긋하게 기다려요. 대부분 이제 회원분들이 아마 손절이 나가면 좀 부담스러울 거예요.
네.
다음 자리에서 손절 나가면 어떡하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어, 손절 나갔네? 어, 다음 자리에서 그냥 뭐 그 이상 복구하면 되겠네. 네, 새로운 기회를 이제 찾으면 되는데 그 기회를 이제 찾기까지가 좀 문제인 거죠.
이게 왜냐면 매매하다 보면 한 번에 몇십만 원, 몇백만 원 날아갈 수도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사람들 입장에서는 그걸 손절한 순간 그게 확정이 돼버리는 거잖아요. 그죠?
네.
그러기에는 또 기분 나쁘거든. <laughs> 그래서 이제 홀딩한 분들도 많이 계신 것 같은데, 자, 칼 손절하고 다음 자리에 들어간다?
저는 오히려 그게 낫더라고요. 오히려 손절을 못해서 만약에 폭락장을 맞이했어요.
네.
삼백 틱, 사백 틱 이렇게 딱 빠졌는데 하루 종일 그 생각밖에 안 난단 말이에요.
네. 그렇죠.
그렇게 스트레스 받을 바에는 음. 차라리 한번 손절을 하고 그 다음 기회에서 그냥 복구를 하는 게 나은 거죠.
저 같은 경우 이제 해외선물 시작한 지 이제 이천이십이 년이 되면 전 십구 년 차 이제 들어가 올해 이제 십팔 년 차인데, 이제 제가 이제 하면서 느꼈던 게 진짜 중요한 건 진짜 마인드 컨트롤인 것 같아. 근데 고수가 됐다 해서 맨날 이긴 건 아니거든요. 이게 질 때도 있단 말이에요. 저도 이제 매매하다 보면은 날릴 때도 있어. 근데 중요한 것은 누적 수익을 만든 거잖아요. 그죠?
네.
근데 이미 이제 골든서퍼 아카데미에도 지금 그런 영상들이 많이 제작되어 있는데, 이제 기존 거랑 좀 다르다면 어떤 게 좀 다른 거예요?
네. 이제 실전에서 써먹을 수 있는 것들을 어, 저는 이제 더 자세하게 어떤 식으로 이제 대처를 할 수가 있는지도 음.
네.
이제 설명을 해놓은 이제 교육 영상이 있거든요.
네. 네.
실제로 제가 방송을 하면서 이제 그런 똑같은 장을 만나가지고 이제 알려드렸었는데 이제 회원분들이 알아서 이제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알려드린 대로 했더니 수익이 났다.
차에 회원님한테 리딩이라기보다는 차에 이 차트를 보고 어, 대응하는 방법, 노하우를 차에 전수시키는 게 훨씬 더 이제 이득이었네요.
네.
회원들 입장에서는.
그분들 입장에서도 아, 내가 배운 게 하나 있구나 라는 이제 마음가짐을 이제 가지게 되는 거죠.
그리고 최근에 이제 주식시장이 또 고점 찍었다 이제 하락을 하고 코인 시장도 좀 말아먹고 하다 보니까 사실 해외 선물 쪽으로 지금 회원들이 많이 유입이 되고 있거든요.
네.
다 버는 건 아니잖아 사실은. 어떤 분들이 좀 돈을 버셨어요?
처음에 이제 오셨을 때 아무것도 몰랐는데 음. 매일매일 음. 방송 참여하면서 음. 카톡으로도 질문하고 방송 중에서도 이제 질문을 하면서 이제 복습을 하더라고요. 음. 항상 이제 복습을 해서 항상 꼭 숙지를 하고 음.
네.
그거를 내가 이제 검증을 계속 해보는 거죠. 음.
회원들이 이제 질문 준 게 뭐냐면 매매 복귀 귀찮아 죽겠는데 꼭 해야 돼 이제 막 물어보거든요. 매매 복귀가 그래 중요해요. 해보니까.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그날 나왔던 장이 미래 또 나올 수가 있거든요. 어차피 선물 시장이 뭐 돌고 돌기 때문에 비슷한 장이 또 나올 수도 있어요. 그렇죠. 내가 그날 만약에 졌다라고 하더라도 내 복귀를 해놓으면은 비슷한 장이 딱 나왔다.
음.
그러면은 아, 비슷한 장이네 라고 이제 보면서 졌던 구간을 이제 이길 수가 있는 거죠.
음. 박멘토님 같은 게 우리 이제 골든서퍼 아카데미 처음에 입사했을 때 사실 해외 선물 그 알앤디 팀으로 들어왔잖아요.
네.
거기서 했던 업무가 뭐예요?
처음에 저는 그냥 서퍼님이 어 이거 같이 한번 해보자. 그러니까 이거라는 게 대표님은 왜 항생 방송 안 하세요? 라고 좀 질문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아, 오전에 피곤해요 요즘에.
아, 아 근데 저도 피곤한데 제가 이제 대표님께 좀 바라는 사항이 있어요.
그리고 피곤도 피곤인데 니 혼자 속대매 이런 거는.
추격자가 아니고 두 가지 꼭 들으셔야 돼요.
예. 뭐요 뭐.